Hi there everybody. Welcome back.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떻게 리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아, 시작하자마자 또 제가 잔소리죠? 네. 지나킴과 함께하는 listening 따라잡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요, 46강 다소 불확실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뭔가 좀 확실하지 않을 때 다시 한번 좀 물어보거나 아니면 조금 의심을 한다던가 등등의 행동들을 하게 되는데 그런 상황이에요. 상상하시면서 우리말을 먼저 보시고요. 이 말을 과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신 후에 원어민이 들려주는 그 말을 들으시고 매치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주어진 대화문 들어볼까요? Ready to jump in? Alright, let's listen to it together, shall we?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It sounds fishy to me.
It will be cool tomorrow.
I expect so.
잘 들어보셨죠? 자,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묻는 질문입니다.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또박또박 제가 끊어서 말했어요. 그런데 원어민이 말한 소리는 이렇죠. What do you think about it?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이렇게 들리셨죠? 이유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공개하고요. 왠지 좀 수상해요 라는 말. 왠지 좀 수상해요. It sounds fishy to me. 자, 들어보실 때 지금 어디에 강세가 들어갔습니까? Sounds fish. 여기까지. It to me. 얘는 belongs to function word. 문법적인 역할만 합니다. Sounds fishy. Sounds 동사죠. Fish. 얘가 형용사. 표현으로서도 형용사, 그러니까 동사 뒤에 sound라는 동사와 같은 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게 되면 형용사처럼 동사하다, 형용사처럼 들리다 이런 맥락이거든요. 내일은 서늘하대요. 날씨에 대해서 말할 때 사실 이게 맞을런지 잘 모르죠. It'll be cool tomorrow. It'll 제가 발음할 때 it과 it을 축약해서 발음했습니다. 문장상으로는 it과 will이 떨어져 있으니까 it will be cool tomorrow. 사실 원어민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이렇게 강조 안 하죠. 이런 식으로. It'll be cool tomorrow. Cool tomorrow. 여기에 꽝꽝 강세가 가고 it will be 모두 다 약하게 발음되어지는 기능어가 되겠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라고 발음을 얘기합니다. I expect so. 그러길 바래, 그러길 예상해 라는 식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I hope so 라고 표현하셔도 되겠죠. 여기서는 I 약하고 expect 동사니까 강하겠죠. So 그렇게. 자, 그렇게 부사니까 역시 강하게 발음되는 내용어들이 되겠네요. 자, 기능어와 내용어들을 구분하시는 연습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 대화문 들어볼게요. Listen one more time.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It sounds fishy to me.
It will be cool tomorrow.
I expect so.
잘 들어보셨죠? 자, 그러면 오늘의 발음 핵심 포인트 들어가 볼게요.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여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발음이 어때요? What의 t, do의 d, 강모음과 약모음 사이에 껴 있어서 얘네들의 소리 자체가 R 소리로 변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에게 전달될 때는 what do you think가 아니라 what do you 이렇게 들리게 되죠. 따라해 주세요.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예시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What did it? 와, 여기 보세요. What did it인데 소리 자체가 what did 다음에 what에 did 연결시켜서 보시면 what의 t, did의 d, 얘가 e라는 모음 사이에 껴있죠. 그죠? 거기다가 뒤에 보시면 did의 did의 d, it의 it, 여기 중간에도 마찬가지 현상. Did의 d 사운드 자체가 모음 e, 그 다음에 it의 e 모음 사이에 껴있습니다. 그래서 what did it 이렇게 말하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What did 요것을 보시면 what it, what did it, what did it 이렇게 발음될 수가 있어요. 보통 what의 t 사운드 자체, did의 d 사운드가 모음 사이에 껴있는 경우에는 R 소리로 발음이 된다는 거. 그 다음 shooting이 아니라 shooting, shooting. 세 번째, how do I가 아니라 어떻게 발음이 들리냐 하면 how do I, how do I, how do I live without you? 팝송 제목이기도 하죠. How do I로 들리지 않고 how do I, how do I, how do I 이렇게 발음이 되죠. 자, 마지막 could have예요. Could have는 coulda, coulda 이렇게 됩니다. Have라는 조동사는 약화되어졌을 때 어와 같이 부정관사처럼 들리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해 앞에 could의 d 사운드가 could의 l 얘 묵음이니까 모음 우, 그다음에 have가 어로 약화되어졌을 때에 어 부정관사 어처럼 들리니 모음과 모음 사이의 d 사운드는 뭐로 변한다? R 소리로 변한다. 그래서 우리에게 전달될 때는 coulda, coulda, shoulda, woulda 이렇게 발음이 된다는 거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you know what to do now, right? 위너스 멘토의 앱을 다운받으셔서 쓰기, 말하기, 읽기, 그리고 듣기 연습까지 모두 모두 해주시기 바랍니다. Keep that in mind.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bye.